안녕하십니까. 한양대학교 류마티스병원 류마티스내과의 배상철 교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한양대학교 류마티스병원 남보라입니다. 교수님, 류마티스 관절염은 음. 관절의 통증과 부종, 그리고 관절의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는 자가면역질환의 일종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의 위험 인자나 원인은 무엇일까요?
예, 아직까지 정확한 원인은 밝혀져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유전적인 요인, 유전병은 아니에요. 여러 유전자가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생기는 것이고, 여기에 환경적인 요인, 어, 흡연이라든지 치주염, 바이러스 같은 것이 상호작용해서 발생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남 교수님, 최근에 이제 류마티스관절염이 좀 더 증가하기도 하고 또 추세가 약간의 변화가 있는데 혹시 거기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류마티스 관절염의 유병률 및 발생률은 전 세계적으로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나라와 지역마다 차이가 있지만 산업화된 나라일수록 높다고 합니다. 국내 자료에 따르면 한국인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의 유병률은 영 점 이칠 퍼센트이며 발생률은 십만 명당 사십이 명입니다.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좋은 소식은 류마티스 관절염의 질병 경과가 개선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과 관련된 사망률, 정형외과 수술이 필요한 중증 케이스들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교수님, 이렇게 류마티스 관절염의 질병 경과가 호전되는 원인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크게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는, 어, 조기 진단 그리고 조기 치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예전에 사용하던 그런 항류마티스 약제보다는 훨씬 효과적인 생물학적 제제라든지 소분자 억제제 같은 이런 약이 상당히 많이 지금, 어, 개발돼서 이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류마티스관절염 치료의 경과를 훨씬 좋게 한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남 교수님, 이게 제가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 생물학 제제나 또 소분자 억제제가 상당히 효과적이긴 한데 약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에서만 효과가 있고, 다르게 이야기한다면 이십, 삼십 퍼센트는 효과가 없거든요. 그리고 또 환자에 따라서 이런 생물학적 제제가 반응이 각각 다 다릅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우리 남 교수님 그 경험에 어, 미루어 봐서 어떤 식으로 생물학적 제제나 또 소분자 억제제를 선택하는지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직 어떤 환자에게 어떤 약이 가장 효과적일지 예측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따라서 환자의 특성과 선호도, 가능한 부작용 및 경제적 측면을 종합적으로 고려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항씨씨피 항체 및 류마티스 인자 농도를 고려하기도 하고요. 약제마다 투여 경로가 혈관주사, 자가주사, 경구 복용으로 다양하기 때문에 이에 대한 환자의 선호도도 확인합니다. 그리고 대부분 안전하게 사용하기는 하지만 부작용도 고려합니다. 특별히 결핵의 위험성이 높다면 항티엔에프 억제제보다는 다른 약제를, 대상포진의 위험성이 높다면 잭 억제제보다는 다른 기전의 약물을 먼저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는 오리지널 제제와 효과는 동등하지만 조금 더 저렴한 바이오시밀러 제제들도 개발이 되어서 더욱 선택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어떤 환자에게 어떤 약제를 선택할 것인지는 아직 어려운 문제 같습니다. 앞으로 류마티스 관절염의 치료를 개선하기 위한 향후 치료 전략은 무엇이 있을까요?
네, 아직 갈 길이 멀기는 하지만은 정밀의학과 맞춤 치료적인 그런 접근입니다. 이미 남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임상적인 그리고 검사 정보를 좀 더 체계적으로 데이터베이스화하고 여기에 개개인의 유전체 정보, 생활습관 등을 종합합니다. 이를 에이아이 등을 이용해서 개인별 특성에 따라서 질병의 발생을 미리 예측해서 예방한다든지 아니면 조기 진단하고 만약에 병이 발생이 됐으면은 약제의 반응을 미리 예측을 하는 방법, 또 예후를 예를 들자면 어떤 사람은 예후가 나쁜 쪽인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가볍게 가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러면 심하게 가는 사람은 처음부터 강하게 치료를 해야 될 거고 또 가볍게 가는 사람은 강하게 치료해서 굳이 약제의 부작용을 느낄 필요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여러 가지 그를 고려해서 개개인의 최적화된 치료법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현재 저를 비롯해서 전 세계 연구자들이 많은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교수님, 그렇다면 류마티스 관절염의 치료 방법을 개선하고 맞춤형 치료법을 개발하기 위해 현재 어떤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나요?
네네. 예, 좀 어려운 이야기이긴 합니다. 맞춤형 치료법을 개발하기 위해서 우리 환자의 혈액이라든지 또 관절 조직 같은 활액막, 소변 등을 이용해서 유전체 연구를 바탕으로 해서 후성 유전체, 전사체 등 다중 오믹스 연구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하나하나의 세포 단위에서 다중 오믹스 분석이 가능해서 아주 정교한 결과를 얻고 있습니다. 진짜 엄청난 양의 데이터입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와 또 임상 정보를 잘 같이 합치면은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를 위한 조만간에 정밀의학 맞춤 치료를 구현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남 교수님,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우리 류마티스관절염 환자들이 어, 평상시에 어, 생활에 하는 좋은 생활 습관이라든지 마음가짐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어, 먼저 꾸준한 약물 복용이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항류마티스 약제는 효과가 느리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장 뚜렷한 효과가 없어도 지속적으로 복용하면서 증상에 따라 약물을 조절해야 합니다. 또한 검증되지 않은 약물과 건강식품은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본인의 상태에 맞는 적절한 운동도 중요한데요. 근육과 인대를 강화하여 관절을 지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치료 과정에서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한양대학교 류마티스병원 배상철 교수님과 함께 류마티스 관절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우리 환우분들에게 작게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